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찾아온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 들고 온 종목 스톰엑스입니다. 자, 스톰엑스 여러분 지금 보시면 지금 잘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이전에 확 끌어올렸다가 하락하는 요런 차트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요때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전고점 돌파할 수 있을지 기대감 나와주고 있고, 우리 여러분들 이번 상승 어디까지, 물리신 분들은 대응 어떻게, 자, 요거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 있죠. 단기적으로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 어떻게 투자해야 극대화된 수익 만나볼 수 있는지 선물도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보기에는요, 여러분 전고점 떨어질 수 있을지는 3일 안에 결정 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3일 동안 스톰엑스 어떻게 움직여주는지 차트 제대로 한번 잘 살펴봐줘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전고점 물리신 분들도 그렇고, 자, 3일 동안 지켜보시는 동안 우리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 어느 걸 봐야지 이게 더 갈 수 있는 거고, 요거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응 전략 같이 짜드릴 거고 매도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혼자 투자하시면 또 손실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랑 같이 함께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상단에 전화번호 010-4951-8464로 숫자 2번만 적어서 스톰 이렇게 적으시고 문자 한 통 보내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전부 다 도와드릴 겁니다. 그럼 제가 우리 여러분들 매도 타점 다 잡아드릴 건데 대신 우리 여러분들도 해주셔야 될 거 있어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 요거 꼭꼭 눌러주셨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번에는 이런 시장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극대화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는가 선물 요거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보여드릴 종목 이캐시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6월 28일 날에 0.0300원에서 매수 걸어주세요 말씀을 드렸어요. 자, 요 날이에요, 요 날. 그리고 매도가는 6월 30일에 0.0550원. 가격 말하기 되게 힘드네요, 여러분. <laughs> 자, 제가 요 날 장대 양봉 나온 날 말씀드려서 다음 날에 매도될 수 있도록 말씀을 드린 건데, 자, 300이면 여기서 들어가서요. 그리고 550이면 여기서 먹고 나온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여기서 먹고 나왔죠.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머리에서 팔 생각하면 안 된다. 왜냐면 이거는 세력만 가능한 거거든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욕심 조금 내려놓고 어깨에서 팔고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머리에서 팔 수 없다고 해서 정확한 저점 라인 못 잡을 이유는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수익 보고 나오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공식만 딱딱 지켜주셔도 어떤 차트를 들어가든지 간에 수익 보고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이걸 잘 못 지키세요. 자꾸 머리 꼭대기에서 팔려고 해요, 여러분. 근데 자꾸 세력을 이겨먹으려고 하고 세력이 내가 되려고 한다, 여러분들. 근데 그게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세력들은 우리보다 돈도 많고 시간도 많기 때문에 절대로 이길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욕심 조금 내려놓고 어깨에서 털고 나온다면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요런 종목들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951-8464로 숫자 2 적으시고 급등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자, 제가 급등하는 종목들 요렇게 카톡방에서 미리미리 매수매도가 예약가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조금 손이 느리다 하셔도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 근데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 미리 오를 거라는 종목 영상에서 말해주면 안 되는 거야? 안 돼요, 여러분. 왜냐면 제가 이걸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우리 여러분들 막 쫓아 들어오죠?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랑 다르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개인들이 따라붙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포착을 했다? 그러면 올리려고 했던 종목도 올리지 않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 보고 들어갔다가 안 오르면 어떡해? 와서 댓글로 또 막 뭐라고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저 너무 속상해요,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하지 않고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카톡방 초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는 한 명인데 우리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통제 가능한 인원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인원까지 찬다면 저는 더 이상 카톡방에 초대를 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카톡방 입장에서 이렇게 종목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4951-8464로 숫자 2 적으시고 급등 요거 하나만 적으셔서 문자 보내시면 제가 다 초대해드릴 겁니다. 자, 대신 우리 여러분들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꼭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단타 선물도 꼭꼭 받아가시고 스톰엑스도 수익권에서 잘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인아였습니다.